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가야공원 장터 갔다가 오늘 한 육십만 원 팔았습니다. 오늘 사람 많이 나왔는데 아, 요새 먹을 게 이제 좀 다양해지죠. 참외 나오고 도마도 나오고, 그래서 어 그리고 딸기가 참패했습니다. 어, 딸기 장사가 열, 역대급으로 많이 와가지고 한 육십만 원, 잠깐 준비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은 장사는 한 두 시간입니다. 육십만 원 팔고 어, 전포동 카페 배달하고 준비해 놨고 어, 이제 서면점 얼음꽃 사과 담고 있습니다. 어, 요즘 얼음, 사과 워낙 귀해서 얼음꽃 사과 조금 색깔이 좀 덜 났는데 그래도 양을 많이 주니까 많이 사갑니다. 어, 요즘 딸기가 작년 이맘때는 두 달에 만 원, 어, 일 킬로그램짜리 두 달에 만 원 이랬죠. 아직까지 두 달에 만 원 할 시세는 안 나옵니다. 강세입니다. 그래서 작년 이맘때야 뭐 가야공원에서 토요일, 일요일 이틀에 한 삼백 개, 사백 개 팔았죠, 딸기를. 지금은 그런 어, 개수를 죽여낼 정도로 가격이 아직 안 됐습니다. 아, 오늘 좀 몸이 무겁습니다. 피곤하고. 아, 사과 담습니다. 오천 원짜리.
아, 그 받아 안 사비네.
이게 오래 안지 그 친구 우리 장 가는데 오늘도
이게, 이게 얼음꿀 사과란다.
저기 집 아, 얼음물 사면 맛있다. 이거 식구가 껍데기 먹으면 와삭와삭와삭.
내일 진이랑 만나기로 했나?
오천 원.
얘기 안 했지?
모르겠다. 아무것도 모르겠다. 다니는 길이나 하나지 안 다니는 그렇게 얼마나 그러고.
하나 거실 하나.
그것도 이억, 이억.
그거 새 집이지.
새 집.
근데 진짜 전형적으로 산다 그렇게 제일.
사람이 많고 고민을 거의 있다.
아이고, 그거 언제 나오는
그렇게?
이건 연장되지. 그래, 뭐, 약안 먹어.
자, 얼음골 사과 오천 원, 오천 원. 아, 사과가 워낙 귀하기 때문에 알이 작습니다. 약간 어, 수확철에 어, 그 색깔을 내기 위해서 이제 그 사과 나무 바닥에 반짝이 반사판을 팔, 깔죠. 비닐을. 이거는 어르신이 안 깔았습니다. 근데 맛은 좋습니다. 뭐 좀 드릴까요? 아이고, 뭐 그런 거는 딸기보다 많이 팔아요. 여기 제가 먹어봐도 맛있어요. 이만 오천 원. 예, 예. 어서 오세요. 예, 고맙습니다.
김밥 사 먹여야 되겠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오늘 좀 팔아야죠. 어제는 조금 부진했습니다. 금요일이니까 보통 한 이백 가까이 팔죠. 어제는 백만 원 초반대였습니다. 어제, 어제하고 아래 일 호점은 문자 행사 중인데 적립 고객이 한 삼천 명 가까이 됩니다. 그게 재산입니다. 그리고 그 마트 같은데, K마트 같은데 세일하면 문자 오죠. 거기 삼천 명 확보까지 광고하고 전화번호 받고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 한 지역에 어, 가까운 뭐 일 킬로미터 안에 한 삼천 명은 콤파스 돌리가 일 킬로미터 안에 삼천 명이 굉장히 힘듭니다. 어, 그래서 그거가 일 호점은 재산이죠. 어, 아래 어제는 많이 팔았습니다. 불경기 중에. 음, 오늘 열심히 팔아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 오십팔 세 과일가게 하는 비서실장입니다. 고맙습니다.